네, 안녕하세요. 길박사입니다. 자, 오늘은 2020년 9월 2일 수요일입니다. 자, 현재 시간은 한 4시 반 정도밖에 안 됐습니다. 뭐 일을 일찍 나오려고 나온 건 아니고요. 지금 머리를 조금 커트하고 염색도 좀 하고, 흰머리가 없죠. <laughs> 아, 참. 나는 괜찮은데 집사람이 아주 그냥 흰머리 있는 꼴을 못 봐요. <laughs> 나보다 더 나이가 들어 보이는 여잔데 말이죠. <laughs> 남편이 젊어 보이는 게 좋은가 봐. <laughs> 그래서 그냥 억지로 떠밀려 가지고 지금 염색하고 지금 버스 정류장에서 좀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뭐 다들 힘들다 힘들다 하시지만은 정말 부지런히 하셔가지고 뭐 엄청나게 또 찍어대는 분들도 계시고 다 그분들의 노력이죠. 어떤 뭐 물론 재수가 좋다 뭐 이렇게 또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다 그분들의 힘겨운 노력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저도 사실 고민이에요. 지금 2.5단계가 지금 며칠 남았는데 그거 지나면 또 어떻게 변할지 모르니까, 변해가지고 뭐 다시 그냥 식당 영업이 정상적으로 들어간다 그러면 뭐 굳이 제가 탁송까지 손을 안 대도 될 것 같은데, 만약에 이 단계가 계속 시행이 되고 뭐 상황이 좀 더 악화된다 그러면 저도 탁송에 손을 좀 대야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뭐 아직까지 결론을 내리기에는 조금 적절하지 않은데 좀 더 시간을 좀 가져보고 또 다른 판단을 해야 될 그런 시기가 올 수도 있습니다. 저도 지금 같이 일하시는 길박 사장님들께서 탁송 문의도 많이 하시고 새로 보험을 추가해서 하고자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, 뭐 물론 선택은 이제 본인들이 하시는 거죠. 저는 그냥 조금 조언만 해드릴 뿐이고, 그래서 좀 힘드니까 뭐 이렇게 하시는 거라서 저도 많이 도와드리고 싶습니다. 근데 뭐 너무 힘들어서 뭐 제가 어떤 힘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제가 할 수 있는 일, 제가 하고자 하는 일, 제가 현재 하고 있는 일을 최선을 다해서 하는 게 최선이라고 저는 생각하고요. 끝까지 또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 Let's go! 네, 현재 시간은 4시 31분입니다. <laughs> 오프닝 멘트 날려드리고 어떻게 해야 되나, 이 시간에 콜이 나올까 좀 고민을 해봤었는데요. 자, 바로 콜을 하나 잡았어요. <laughs> 카카오로. 자, 전에 한번 제가 이 가양동 끄트머리 9단지 쪽에 유림이라는 식당이 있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. 그 보신탕집인데 유명한 집이라고 제가 말씀을 한번 드렸는데요. 지금 지도가 살짝 축소돼서 안 나오네요. 여기 벽산 늘푸른 아파트 방향 쪽이고요. 그쪽에서 화정 가는 콜 26,000원이네요. 카카오로 추천가로 아마 해주신 것 같습니다. 자, 첫 콜 <laughs> 마음에 듭니다. 일단은 Let's go 스타트 하겠습니다. 같이 가시죠. Go go!
네, 현재 시간은 5시 17분 지나고 있고요. 자, 화정동에서 목적지가 변경이 되셨네요. 자, 유림 식당에서 이제 그 단체 회식을 좀 하신 것 같은데 오늘 같은 날은 좀 자중하시지들. 자, 마포 공덕동으로 왔습니다. 지금 뭐 회식 자리가 좀 길어지신 것 같아요. 근데 오신 손님께서는 상당히 불만이시더라고. 집에 가고 싶은데 피곤해서. <laughs> 뭐 직장 생활이라는 게 다 내 맘대로 되는 건 아니잖아요. 자, 일단은 이쪽에 도착을 했는데 주변의 콜 상황은 그닥 좋지는 않습니다. 아직 뭐 시간도 이르고 화정이 더 나을 뻔했어요, 사실은. 근데 금액적으로도 사실 이쪽이 스탠다드를 보니까 1,000원이 더 나오는데 그냥 왔습니다. 26,000원에. 자, 이쪽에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일단은 뭐 크게 이동하긴 좀 그렇고, 지금 현재 시간에는 이쪽도 괜찮은데, 공덕동 로타리에서 저쪽 밑으로 내려가야 될까요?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이거 좀 애매한데 진짜. 애매해지는데요. 이 마포역 인근이 좀 나을 것 같기도 하고, 그 마포 용강동 마포 주차장 이쪽에서 막 콜이 나올 수 있을 확률이 좀 높고요. 이 인근에서도 이제 콜이 나오기는 하는데 시간이 좀 빨라, 사실은. 시간이 좀 빨라서 일단은 조금 대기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현재는 어떤 판단을 내리기가 좀 어렵습니다. 자, 대기 들어갑니다. 네, 시간은 지금 5시 57분입니다. 지금 공덕역 근처에서 콜 하나 잡았습니다. 현재 위치 빌딩이고요. 자, 신도림동 가는 겁니다. 이번에도 카카오로 하나 잡았습니다. 금액이 26,000원. 비가 지금 엄청 와가지고 어떻게 하나 고민하고 있었는데 그래도 바로 옆에서 콜이 하나 떠줘서 다행이네요. 시간이 뭐 한 30분 넘게 걸릴 것 같아요. 지금 신도림동 가는데 새벽 같으면 뭐 10분이면 가겠죠. 자, 일단은 손님 기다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동하겠습니다. 네, 시간은 지금 6시 52분입니다. <laughs> 이 신도림 오는 콜 잡은 게 5시 48분이었는데 이거 완료 치니까 1시간이 넘어버렸네. 물론 손님이 조금 기다리게 한 것도 있죠. 근데 야, 길이 장난 아니에요. 지금 밀려가지고 뭐 빼도 박도 못해. 뭐 오는 길 딱 한 개니까 그냥 영등포 뭐 마포대교 건너가지고 여의도로 해서 영등포 역 앞으로 해서 이렇게 왔거든요. 자, 신도림역 바로 뒤쪽에 현대아파트입니다 지금. 자, 이쪽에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여기도 마찬가지로 특별히 이동할 필요 없습니다. 지금 뭐 어디론가 이동을 해봐야 다 거기서 거기에요. 그래서 여기 홈플러스 쪽으로 일단 슬 걸어 나가서 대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현재 두 콜이고요. 자, 그래도 오늘 카카오로 이렇게 연계가 좀 되니까 금액이 뭐 일반 로지로 왔으면 아마 2만원 정도밖에 안 줬을 겁니다. 근데 카카오라서 <laughs> 나는 괜찮습니다. 자, 세 번째 콜 대기하겠습니다. Let's go!
네, 벌써 시간이 7시 50분입니다. 지금 신도림 홈플러스에서 계속 대기를 했는데 정말 이러면 안 되는데 큰일 났네요. 지금 계속 죽고 있습니다. 지금 뭐 싹 마음에 드는 콜이 없어요. 싹 마음에 드는 콜이 딱 안 나타나니까 이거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네. <laughs> 그냥 들어가고 싶네. 그냥 들어가고 싶어요. <laughs> 오늘따라 왜 이렇게 치킨하고 맥주가 땡기는 건지 모르겠습니다. 진짜 치맥이 이렇게 먹고 싶어. 아, 고기동 1.5km 42,000원. 길이 너무 밀리는데 지금? 길이 너무 밀려요 지금. 아, 자, 일단은 좀 더 대기를 해보고요. 좋은 콜 자꾸 나타나겠습니다. 이건 뭐. <laughs> 네, 시간은 지금 8시 33분입니다. 지금 신도림역에서 어마무시한 시간. 뭐 길이 밀리니까 어디든 가야 되는데 그게 안 돼요, 사실은. 최고의 적이 길막힘입니다. 그리고 콜이 뜨는데 계속 뭐 문래동에서 뜨고 신도림 역사 건너편에서 뜨고 좀 안 좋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지금 어쩔 수 없이 또 이 콜도 건너편에서 뜨는 콜을 하나 잡았어요. 지금 콜이 계속 올라오는데 카카오로. 자, 망원동 가는 콜을 하나 잡았습니다. 망원동. 자, 망원동 들어가서 복귀 콜 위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어제 하루 쉬어서 그런가 에너지가 증폭이 안 되네요. 생각보다. <laughs> 비도 오고 신발도 다 젖고 지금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. 자, 망원동으로 가서 let's go 하겠습니다. Let's go. 네, 현재 시간은 9시 15분이고요. 망원 우체국 사거리 근처 도착해서 내려드렸습니다. 자, 그런데 지금 시간이 9시 15분. 현재 수도권 총 콜수가 정확하게 8,950콜입니다. <laughs> 뭐가 어떻게 된 거죠, 이거 진짜? 야, 정말 대단합니다. 정말 대단해요. 씁쓸하기도 하고요. 정말 이 코로나로 말이야, 이렇게 난린데 말이야, 이렇게 술 잡수고들 이렇게 콜을 불러? <laughs> 씁쓸하네요, 진짜. 자, 오늘 이상하게 그 기분이 조금 꿀꿀해지네요. 초장에 이제 비도 오고 그래가지고 그냥 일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, 뭐 그런다고 제가 안 나올 사람은 아니지만 이게 나와가지고 지금 현재 세 콜 탔습니다. 세 콜 탔고, 자, 이쪽에서 지금 현재 9,000콜인데 불구하고 제 주변에는 <laughs> 저희 동네로 가는 콜이 없습니다. 이럴 생각이에요. 일산이나 김포, 부천 이런 쪽으로 가격이 좋은 콜로 한번 갔다가 버스 타고 뭐 복귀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. 뭐 이런 식으로 한번 마무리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마무리는 이따가 일 다 끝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9시 24분입니다. 바로 콜을 하나 잡았어요. 아, 뭐 김포나 일산 쪽으로 좀 굵직한 거 하나 뜨고 저기를 하려고 했는데 <laughs> 근처에서 콜이 없습니다. 그래서 신월동 588 종점 근처 가는 콜인데 카카오로 추천요금 24,000원 올려주셨네. 통화는 했습니다. <laughs> 여성 고객분이시고요. 자, 한 10분 정도 걸린다고 얘기했어요. 합정역 근처거든요. 버스 타면 바로 갈 것 같아요. 자, 이동하겠습니다. Let's go. 네, 현재 시간 9시 54분입니다. 자, 신월동, 신월 IC 근처 도착했고요. <laughs> 지금 현재 콜수가 2,800콜이네요. 아직도 많이 남았네요. 아까 여기 오는 동안 5,000콜 빠졌네요. 5,000콜. 자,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여기서. 사실 제 마음은 조금 더 하고 싶은 마음도 없잖아 있어요. 없잖아 있는데 비만 안 오면 제가 일 계속 합니다. 근데 비가 이렇게 추적추적 오니까 이 영상을 진행하는 것도 상당히 조금 힘들고 <laughs> 아마도 여기서는 멀리 갈 수가 없을 거예요. 제가 봤을 때는. 멀리 갔다 하면 또 힘들어질 것 같은 어떤 불길한 느낌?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자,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만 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부터서는 조금 일찍 나와 볼게요. 조금 일찍 나와서 제가 지금 현재 10시인데 10만 원을 딱 찍었어요. 10만 원을 딱 찍었는데 물론 10만 원을 만족한다는 얘기는 아니에요. 아닌데 그냥 기분이 조금 다운됐어요. 뭐 특별한 일이 있어서 그런 건 아닌데 이상하게 다운이 막 되는 거 있잖아요. 그런 날 있잖아요. 우리 사장님들도. 집에 가서 치킨 좀 먹으면서 맥주를 한잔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너무 간절합니다. 이렇게 비 오는데 열심히 일하시는 우리 사장님들한테 이런 말씀 드리면 배불렀냐? 라고 또 하실 수 있겠죠. 그런 분들도 아마 계실 거예요. 오늘 한번 봐주십시오. 그냥 오늘 한번 봐주시고요. 아, 근처에서 파주 광탄면 영장상거리 4만원, 700m 전방에서 원당 2만원 뭐 떠 있기는 합니다만은 오늘은 여기까지만 해보겠습니다. 끝까지 함께 하지 못해서 죄송합니다. 내일 또 열심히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 필승!